어머니 찍어본다. <laughs> 오늘의 브이로그. <laughs> 아니 근데 요즘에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생각하는데 찍는 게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아서 이제 찍은 게 너무 많아요.
응. 어, 그치. 나도 한참 생각했었는데 까먹더라.
오늘은 평택 공연입니다. 원래 오늘 8시 반까지 평택에 도착하는 콜이었는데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다른 분들은 차가 막혀서 조금 늦으시고 저희 팀만 지금 8시 전에 7시 한 50분에 도착을 했던 것 같고요. 지금 도착해서 저희 아무래도 5시에 일어나서 출발을 한 거라서 자려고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따 봐요. 안녕. <laughs> 지금은 밥 먹고 다음 공연을 위해 대기 중입니다. 우와. 정말 멀어요. 오늘은 일찍 도착하면 1시간 정도 잠을 잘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일찍 도착해서 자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. 머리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어차피 가발망을 쓸 거라서 머리를 일단 대충 말리고만 나와서 머리가 다 떠있는데요. 언니가 도착하셨을지 일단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잉. 나는 브이로그를 찍을 자세가 안 돼요. 뭔지도. 하헤.
안 밟힌다. 결국 음료를 포기하기로 했어요. 각이 안 나와갖고.
나 잠깐 차에 갔다 올 테니까 이걸로. 흔들리나?
괜찮아요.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 감사합니다.
차에 잠깐 갔다 올게.
네. 기다렸다.
이러면 진짜 공연하는 거 아니야?
맛있겠다.
밥만 잘 지어줘.
맛있겠다.
그냥 아무렇게나 낼까요?
예.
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?
다 똑같은 걸걸요?
그냥 남겨놓으시면
이야, 맛있겠어요.
김이 하나씩 있습니다.
먹자 먹자.
야호.
자, 저는 지금 자연의 소리를 찾아 떠납니다.
라랄라랄랄라 라랄랄랄랄라
1, 2, 3, 4, 5, 6, 7. <laughs> 안녕.